네. 야, 아니 세월이 비켜갑니다.
그니까요.
정면 돌파가 비켜가요. 네, 정면부터 네, 촬영하겠습니다. 정면, 네, 좋습니다. 네, 자, 오른쪽도 네, 자연스럽게. 네, 자, 정면 다시 한번 다른 포즈 부탁드릴게요. 네, 그냥 그녀가 하고 있는 모든 것들이 다 패션 아이템이죠. 네. 자, 오늘 어떠신지 네, 한 말씀 딱 소감 짧게 좀 부탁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렇게 훌륭한 시상식에 참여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기쁩니다. 네, 그리고 반갑습니다. 네.
네, 오늘 후배들이 네, 정말 많이 왔어요. 배우 후배분들이 어떠세요?
보고 싶었던 얼굴도 여기 이 장소에서 보게 돼서 너무 좋았고 아까 또 너무 반갑게 인사했거든요. 그래서 이런 자리들이 좀 더 많아졌으면 하는 바람이 있네요.
네, 좋습니다. 정말 후배들과 또 이런 자리를 많이 만들 수 있도록 네, 저희도 노력 많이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이쪽으로 바로 네, 안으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라이징 스타 부문이.